안녕하세요, jordanhoon입니다. 오늘은 자라와 마시모두띠 세일 뭐 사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사면 손해예요. 단순히 온라인에서 사진만 보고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직접 매장에 방문해서 만져보고 입어보고 추천드리는 제품 총 아홉 가지. 지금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여러 브랜드의 세일 정보, 추천 아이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누르시고 챙겨보세요. 자라는 유월 이십오일 여덟 시부터 마시모두띠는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온라인 세일 시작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미리 장바구니 담아놓으셔야겠죠? 참고로 자라 같은 경우는 매주 할인율이 더 올라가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품절만 되지 않는다면 지금 장바구니 넣어놓으시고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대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 년간 매년 세일 때마다 질 좋은 기본템 사서 야무지게 입는 저의 추천템이니까요. 만약 기본템 비싼 돈 주고 사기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따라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가 이번 세일에서 제일 강추하는 제품인데요. 삼 헨리넥 롱슬리브입니다. 한 가지 팁이라고 말씀드리면 자라에서 가끔 이렇게 실크, 린넨, 삼, 캐시미어, 비스코스 이런 소재를 섞어서 만든 옷들 있잖아요. 무조건 가서 입어보셔야 해요. 온라인에서 볼 땐 별로여도 실제로 가서 입어보면 소재감이 주는 아웃핏이 정말 예쁜 제품들이 많아요. 삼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소재감이 시원하고요. 몸에 적당히 드랍돼서 여유로운 핏으로 반바지나 긴바지 어디에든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헨리넥 느낌이에요. 비침이 조금 있는 편이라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안에 런닝 같은 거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저도 구매하기 위해 장바구니에 넣어놨습니다. 두 번째, 헨리넥 셔츠입니다. 앞전에 소개드렸던 삼 소재가 조금 비치는데 신경 쓰이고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셔츠 보시면 좋은데요. 이전 제품보다 좀 더 클래식하고 단정한 느낌을 줘서 댄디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 슬랙스나 반바지 그런데 코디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카라 없는 헨리넥 셔츠 입어주고 팔 좀 걷어주면 꽤나 섹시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디 피서지 놀러갈 때 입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지중해랑 어울리지 않나요? 세 번째입니다. 체크 셔츠입니다. 자라는 많은 셔츠가 나오지만 저는 잘 구매를 안 하게 돼요. 왜냐하면 소재가 너무 싼 가격임이 티가 나는 제품들은 분명 한 시즌 입고 다음 시즌에는 안 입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은 소재감이 좋아서 선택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인디 핑크 톤의 체크 무늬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레이 쇼츠나 올리브, 브라운 컬러 바지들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입어봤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핑크 셔츠와 washed carpenter 팬츠입니다. 두 개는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 같이 입어봤습니다. 물론 단품으로 활용도도 굉장히 좋고요. 핑크 셔츠 같은 경우는 노팅힐의 휴그랜트가 입어준 것처럼 러프하게 단추 하나 풀고 네이비 chino랑 입어주면 너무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레이 울 소재의 찰랑거리는 쇼츠나 슬랙스랑 매치해줘도 good입니다. 활용도 측면에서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은데 비싼 돈 주고 사기엔 조금 잘 안 입게 될 것 같은 색상이라 이렇게 자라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지는 나왔을 때부터 유심히 보던 친구인데 세일 들어가려면 사려고 기다렸습니다. 사실 더로우에서 얼마 전에 이런 washed navy 색상의 바지가 나왔다가 품절됐는데 사고 싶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어? 괜찮네 라고 해서 고민하던 바지입니다. 프렌치 워크 팬츠 느낌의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헤링본 패턴의 팬츠인데 허리에 adjust도 있어서 허리 사이즈가 좀 크더라도 줄여서 허벅지를 낭낭하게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자라는 이렇게 끝인데요. 마시모두띠로 넘어가겠습니다. 가격만 좀 괜찮으면 정말 여기서 모든 캐주얼룩 다 사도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무난한 디자인, 괜찮은 품질, 그리고 정말 직장인들의 고민을 확 줄여주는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세일 때마다 괜찮은 제품을 이렇게 사냥하러 나섭니다. 지금 보시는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린넨 소재로 여름에 실내에서 입기 좋은 가디건인데요. 요즘 뭐 워낙 다양한 소재, 힙한 거, 로우 플레이 많지만 그냥 적당히 무난히 잘 만든 거 찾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개인적으로 베스트는 이 두 가지 색상이었는데요. 제 생각에 이 두 가지 제품은 일단 사놓으면 지금부터 겨울까지 그냥 툭 걸치기 너무 좋을 거라 장담합니다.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까지 섹시함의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가디건입니다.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다음으로 하늘색 반팔 카라 린넨인데요. 이런 카라티 직장인분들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누가 입으면 아저씨 같고 누가 입으면 <laughs> 잘생긴 대리님 되고 그 차이는 사실 애매한 핏 때문이에요. 한 사이즈 작게 해서 몸에 딱 맞게 입거나 또는 한 사이즈 크게 해서 살짝 오버하게 입는 게 좀 더 영한 느낌을 주고 그 묘한 부장님 핏을 피할 수가 있어요. 제가 방금 했던 말이 뭔지 좀 눈으로 보여드리면 제가 회색 스트라이프 카라 반팔티도 좀 입어봤는데요. 이거는 몸에 딱 맞게 입었어요. 어떤가요? 확실히 애매한 정 사이즈보단 이렇게 하나 큰 거 또는 하나 작은 거 입어주는 게 베스트라는 거. 사실 마시모두띠에서 나오는 반팔 카라티는 다 예뻐가지고 본인 취향에 맞는 거 아무거나 세일할 때 사시면 야무지게 입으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다음에 또 뵙고 싶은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댓글로 여러분의 장바구니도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